여러분들 멘델의 법칙 아주 익숙하시죠? 멘델의 법칙은 기본적으로 이배체 생명체에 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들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모든 생명체가 이배체로 이루어져 있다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평상시에 오배체로 꿋꿋하게 살아온 생명체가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Rosa canina의 이야기를 한번 들려보도록, 들려드리도록. 일반적으로는 유전정보를 N 그리고 N을 받아서 새로운 이배체인 이엔을 여러분들은 많이들 상상하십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그렇게 이루어지는 것으로 알고 있죠. 그런데 만약에 평상시에 다섯 개의 세트의 염색체가 계속 유전을 하고 있다면 어떠하시겠습니까? 사실 지금 여기에 여러분들 이엔이라고 이렇게 쓰여 있는데요. 이것은 이엑스를 이야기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오엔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사실 오엑스라고 쓰여져 있는 것이 맞죠. 그리고 이것은 이엔은 오엑스입니다. 그래서 염색체 기본 세트를 어, 다섯 개를 가지고 있는 것을 오엑스라고 불려주죠. 이엔은 오엑스, 그리고 여기는 이엔은 이엑스. 그러면 여러분들 눈치채셨겠습니다만은 이엔이라고 하는 것은 반수체 엄마 아빠가 하나씩 모인 것을 이엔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의 생명체는 대부분 이엔이지요. 대부분 하나의 생명체는 이엔이고요. 그리고 그 안에 몇 개의 염색체 세트가 있냐에 따라서 X로 표시를 해주는 것이 올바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엔은 이엑스가 일반적인데요. 그런데 이엔은 오엑스로 살아가는 식물이 있으니 그게 바로 Rosa canina, 들장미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 들장미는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염색체처럼요. 여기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꼭 마치 해당화처럼 생겼습니다. Rosa canina. 이 여러 Rosa canina인데요. Section이 Caninae인 겁니다. Rosa, Rosa canina 라고 하고요. Section이 Caninae입니다. 섹션은 장미가 워낙에 많은 종들이 있다 보니까는 이 종들을 또 그룹 지어 놓은 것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Rosa caninae고요. 이에는 오엑스 삼십오 해서 오배체라고 한 것입니다. 이 오배체가 아주 정상적인 유성생식을 하고 살아왔습니다. 어떻게 가능한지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는요, 기본적으로 멘델의 법칙에서 오 대 오의 게임을 항상 보아왔습니다. N과 N이, N과 N이 모여서 이엔이 되는 것을 항상 봐왔죠. 그래서 한 쌍의 대립 유전자는 생식세포 형식 시, 형성 시 분리되어서 다른 생식세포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다른 유전자쌍은 서로 영향을 주지 않고 독립적으로 유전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리의 법칙과 독립의 법칙, 즉 멘델의 법칙, 이것이 이제 일반적인 생각을 우리가 굳어지게 되는데요. 자, 그런데 이 canina에는요, 전체 오엑스 삼십오 개인데요. 여기에서 이제 자, 이 비밀을 한번 보시게요. 이 여기에서 N, 여기에서 N. 그런데 N은 X는 몇 개? 일곱 개. 그리고 N은 사 엑스는 몇 개? 스물여덟 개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세 세트로 스물한 개, 스물한 개. 이것도 지워야 되겠네요. 자, 또 지우고, 아, 세 세트로 해서 스물한 개에다가 이 스물한 개와 그 다음에 일곱 개가 더해져서 그래가지고 스물여덟 개가 되고요. 이 일곱 개가 바로 이 꽃가루 일곱 개가 합쳐져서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스물여덟 개 더하기 칠 해서 이게 삼십오 개가 돼서 오엑스가 유지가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꽃가루는 묘하게 일곱 개의 한 세트로 가게 되고 염색체 기본 세트로, 그리고 묘하게 여기는 한 세트가 날아가 버리고 묘하게 지금 이렇게 세 세트와 그 다음에 절반 세트, 그래서 여기는 사 엑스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해서 이게 가능한 알게 되었는데요. 자, 이러한 그 묘한 이 카니나의 그 감수 분열은 이게 천구백이십이 년부터 이렇게 굉장히 그 질문을 가지고 있었어요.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게 가능한 것인가? 제일 하단에 세포는 어떻게 열네 개와 스물한 개의 염색체를 구분해서 다르게 행동하도록 지시할 수 있느냐라는 것이었는데요. 바로 여기에 동원체가 답이었습니다. 이 동원체가요, 다르게 생겼어요. 이 허리가 다르게 생겼어요. 다르게 생겨서 이 일반적인 동원체와 이 두터워진 동원체, 이게 여기에 방추사가 들러붙지 못하다 보니까 지금 이런 역할이 와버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작은 동원체와 큰 동원체로 나뉘어지는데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이 이가 염색체, 이 bivalent가 되는 것은 작은 동원체로 되어 있어서 정상적인 이가 염색체, 그리고 큰 동원체를 가지고 있는 것은요, 큰 이 동원체 씨에이엔알 포, 캔 포 동원체, 여기는 절반만 이게 지금 자, 그래서 자, 멘델의 법칙에 의해서 이게 대칭적 유전 그리고 양친에서 동등하게 이렇게 온다는 것은 이게 이 dog rose, 이 들장미에서는 아닌가 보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비대칭적 유전이 이게 가능하구나.
그래서 일부 유전자는 양친으로 가고 일부 유전자는 이게 그 모계로만 가기도 하고 이러한 다양성이 가능하구나를 자, 그래서 이런 것이 어떻게 해서 가능했겠느냐라고 했을 때 바로 이 이종교배 해서 이 들장미의 유전체를 분석한 결과 전혀 다른 조상 네 개가 모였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신 스틸라에하고 로사 이 계열, 여기에서도 에스원과 에스투, 그 다음에 알쓰리와 알포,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전체적으로 네 개의 종이 이렇게 모여지면서 네 개의 종이 모여지면서 대신에 두 개씩 비슷한 종들이 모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 번의 어떤 단계적 이종 교배에 의해서 하나의 종이 만들어진 거죠. 이러한 들장미의 복잡한 하이브리드 기원에 의해서 아주 독특한 감수분열 시스템이 만들어진 것이죠. 어찌 보면은 지금까지도 계속 진화의 어떤 단계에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어떤 그 중간을 여러분들이 목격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진화가 멈췄지 않냐라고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요. 지금 이런 식으로 이종교배가 이게 전혀 다른 한 네 개 정도가 이렇게 합쳐지게 되면, 특히 여기에서 두 개는 굉장히 다른 애들이 해서 하나의 세트가 이런 식으로 염색체 세트가 그 염색체가 이렇게 그 모자익처럼 만들어지는 상황이 돼버리면, 그러면은 이게 달리 구성이 될 수 있는 거죠. 자, 그래서요, 진화의 미스터리를 해결해 줄 수 있지 않느냐. 식물계의 흔한 홀수 배수체가 어떻게 안정적으로 유지되는지에 대해서 새로운 해답을 제시해 줍니다. 사실 생, 어, 식물계는요, 동물과는 다르게 홀수 개수의 염색체를 가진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바로 생물의 다양성을 설명해 주지 않느냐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즉, 어찌 보면 이게 음, 진화의 그 중간 단계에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가능하느냐? 동원체가 이것을 설명해 줄 수 있더라. 그래서 centromere paradox라고 여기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그 유용한 유전자 세트를 안정적으로 유지를 하면서 이게 점차 이게 어 뭐라 해야 될까요? 걸, 이게 걸러진다고 할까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이제 수국으로 어, 그 다 전혀 다른 종들이 이렇게 섞다 보니까는 개수가 전혀 다른 모양이 나오는데 정상적인 종자가 만들어지는 것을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러게 되려면은 이 유전자를 연구를 하든 아니면은 이게 전자현미경으로 훨씬 더 크게 한번 확대해서 사진을 찍어 볼 필요가 있. 자, 그래서 이런 Rosa canina의 이 canina, 이 들장미는요, 규칙은 깨지기 위해서 존재한다. 이 진화의 중간 단계를 보여주는 어떤 그런 거. 그리고 이 안전, 안정성과 변화가 이게 조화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이 과정에서 하나씩 만들어지는 거 아닌가. 그래서 동원체 이 패러독스 말씀드렸다시피 이 자연은 아주 작지만은 강력한 도구를 가지고 하나씩 그 생명을 이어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진화의 중간 단계를 여러분들 보셨으니까요. 곰곰이 한번 생각 한번 해보시고 진화는 계속되고 있다. 이종 간의 교배는 계속되고 그리고 여기에서 어떻게 하면 여-, 어, 유전체가 이렇게 점차적으로 걸러지고 모양이 만들어지는지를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이상 한태호였습니다.